팀 리더 축하합니다. 구독. 자, 다음은 김호령. 호령입니다. 너무 고생도 많이 하고 이제는 지금 고참이 다 됐는데 후배들한테 좀 모범되고 좀 훈련하는 게 너무 성실하고, 마지막으로 팀 리더상 이준영. 아, 예. 준영이도 마찬가지야. 후배들이 훨씬 더 많은데 모범 보여주고 뭐 훈련이나 자세 좋았습니다. 네. 젊은 선수들 어떻게 보면 팀 미래 변우혁. 트레이드 돼가지고 좀 낯선 환경이지만은 너무 묵묵히 좀 준비를 잘했던 것 같아요. 화이팅하고, 어. 투수 최지민. 앞으로 계속 열심히 잘하고 해. 자, 마지막 김도영. 오. 준비했다. 준비한 것처럼. 기다리고 있어. 알고 있어. 그래, 열심히 잘하고 준비하고. 아니, 자, 이제 캠프 너무 준비 잘했고 우리 선수들 너무 열심히 잘해줬어. 그리고 감독이 생각했던 대로 큰 부상 없이 본인들만의 루틴을 딱 잘 형성을 해가지고 좀 잘한 것 같고, 지금 이 캠프가 끝이 아니고 시범 경기 그리고 시즌이 딱 하고 가면 준비하고 있을 건데, 아무튼 그때도 똑같은 루틴 똑같이 좀, 좀 준비를 좀 잘해가지고 자기들이 준비했던 거 생각했던 거 잘 할 수 있게끔 좀 준비를 잘 해주시고, 부상이나 조금 나태한 그런 생각이 있으면은 그 빈자리는 꼭 어떤 다른 선수가 꼭 채워집니다. 영원한 주전도 영원한 포지션도 영원한 보직도 없습니다. 프로는 항상 한 자기 선수 동안은 간절해야 되고 절실해야 돼. 절실함을 갖고 간절함을 갖고 꼭 준비를 하도록 그렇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예. 이번 스프링 캠프 사십 일 동안 너무 고생 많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 많았어요. 준영이도 호령이, 어,
선수들끼리 이야기해가지고 캠프 때 엠브이피 받은 선수들이 진태랑 홍혁, 이상이랑 너무 고생했다고 이거를 대신 드리는 걸로 결정났어요.